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어서 지난 시간 이어서 오늘은 관계부사를 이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부사를. 자, 일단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했던 걸 한번 복습을 하셨겠죠? 복습을 하셨겠죠? 관계대명사가 뭐였는지, 관계대명사는 그 형용사절이었고, 그래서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기 위해서 쓰는 게 관계대명사였어요. 그죠? 그래서 관계대명사에서 우리가 다양한 것들을 배웠었어요. 그죠? 관계대명사의 주격, 주격 뒤에 뭐가 나오는지, 그죠? 주격 뒤에는 바로 동사가 나오겠죠? 그 동사는 선행사한테 수의 일치를 하게 될 것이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주어, 동사, 이때 동사는 타동사, 그죠? 그 다음에 그죠? 뒤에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비어있는 경우, 그게 목적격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소유격, 소유격은 바로 뒤에 그죠? 명사가 나오게 될 거라는 얘기까지 했었어요. 그죠? 그 다음으로 that에 관련된 것들을 했었고, what 설명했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계속적 관계대명사, 제한적 관계대명사의 특징 얘기했었고, 지금 제가 말하는 것들이 떠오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생략이 언제 되는지, 그죠? 언제 관계대명사가 생략되는지, 언제 되죠? 네, 바로 떠올리셔야 돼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랑 주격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된다라는 얘기까지 다양한, 다양한 것들을 이제 해봤던 건데, 이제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제 관계부사에 대한 내용을 들어가게 될 거예요. 관계부사. 자, 관계대명사 같은 경우에는 그 단어들 who, which, that 이런 애들이 품사가 명사라고 하셨어요. 그럼 관계부사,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울 관계부사에 나오는 아이들은 뭐겠어요? 당연히 부사겠죠. 그죠? 여기 나와 있는 품사는 부사예요. 부사. 그래서 우리가 when, where, why, how 이 네 가지의 관계부사를 보게 될 건데, 얘네도 마찬가지로 앞에 선행사가 존재해요. 선행사가 존재해요. 그 말은 얘도 결국에는 형용사절이다. 형용사절이다. 그죠? 근데 얘네가 부사기 때문에 얘는 어떠한 문장 성분을 이루지 않죠. 그 말은 뒤에 어떤 문장이 온다? 그쵸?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뒤에 어떤 문장이 온다? 완전한 문장이 온다. 완전한 문장이 온다. 그죠? 완전한 문장이 온다. 이게 바로 관계 대명사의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선행사가 누가 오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뒤에가 관계 대명사는 불완전. 근데 관계부사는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된다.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무턱대고 어 선행사를 보자마자 이제 배웠다는 분들은 어 날짜 나왔다. 그죠? 왜냐 대부분 선행사는 때나 시간이니까 이게 선행사가 되겠죠? where 같은 경우에는 where 같은 경우에는 장소. 그죠? 장소. why면은 the reason이 주로 오게 되고요.
How는 the way인데 이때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the way와 how는 같이 올 수 없다. 주요한 키포인트죠. 같이 올 수 없다. 느낌이 방법 방법 이런 느낌이라서 같이 안 씁니다. 일단 이렇게 본다고 했을 때 가장 많이 하는 어, 오류 중에 하나가 어? 집이다. 집이니까 장소 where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앞에 선행사는 중요하지 않아요. 뒤에 문장 성분이 완전하면 우리는 where를 쓰게 되는 것이고 불완전하면 which를 쓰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which나 that. 그래서 우리는 관계대명사랑 관계부사가 문제 나올 때는 무조건 뒤에가 완전한 문장인지 불완전한 문장인지를 가지고 문제를 낸다는 걸 기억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관계부사는요, 뭐로 바꿀 수 있냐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이걸 어디서 봤냐면 관계대명사인 경우에 예를 들어 볼게요. I want to buy the house which my friend lives in 이라고 할게요. 자, 우리 이거 관계대명사에서 배웠단 말이에요. 이 in. 그죠? 이거 무슨 격이에요? 당연히 전치사 뒤에 남아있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일 거예요. 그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러면 이때 제가 이 in은 바로 이 앞으로 갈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얘가 뭐가 되냐면 in which가 돼요. 그죠? 그럼 뒤에가 어떻게 와요? 완전한 문장이 오게 되죠. 이때 얘를 우리가 뭐로 바꿀 수 있는 거냐면 바로 장소가 나왔기 때문에 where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where. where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I want to buy the house where my friend lives. in이 이때는 없겠죠. lives. 이렇게 올 수가 있는 게 관계 부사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를 뭘 더 알 수 있냐면 그러면 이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만들 수가 있는데 예문은 좀 지우고 when 같은 경우에도 이게 주로 주로 오는 전치사들이 무조건적인 게 아닙니다. In, at, on, which. 얘도 마찬가지로 장소도 in이나 at, on, 어디 위에, 어디 안에, 어디에서라는 의미로 in, at, on, which가 이렇게 올 수가 있어요. Why 같은 경우에는 왜냐하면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for를 써서 for which, how는 in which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뭘 다시 알 수 있냐면 아! 관계 부사가 완전한 문장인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가 와도 뒤에가 어떻다? 완전하다 라는 거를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관계부사의 키포인트, 키포인트는요, 결국에는 뭐가 되는 거냐면 관계부사는, 그죠? 얘도 마찬가지로 앞에 선행사를 이끄는데 선행사를 꾸며주는데 얘는 뒤에가 어떻다? 그죠? 완전한 문장이 온다. 그죠? 완전한 문장이 온다. 그리고 두 번째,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다. 그죠? 그리고 얘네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뀌었을 때 올 수 있는 주로 전치사들이 이렇게 생겼다는 것까지 같이 기억을 하시면 되고, 마지막 세 번째로 가장 많이 나오는 건 the way랑 how는 같이 쓸 수 없다라는 것까지 이 세 가지 포인트를 잘 기억을 하시면 관계부사에서는 틀리지 않으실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럼 관계부사를 한번 정리를 해보고 그 다음으로 이제 우리 뭘 볼 거냐면 복합관계부사를 볼 거예요. 복합관계부사를 조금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별로 이렇게 어렵지 않은 부분인데 잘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것도 표를 나눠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관계부사, 복합관계부사. 자, 복합관계부사, 대명사, 복합관계 대명사, 복합관계부사를 배우게 될 겁니다. 자, 당연히 복합이라는 말은요, 이 복합 관계대명사에 뭔가를 더했고 부사에 뭔가를 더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배웠던 관계대명사에 뭐가 있었어요? 그죠? 뭐 who, whom, which, what, 뭐 whose 등등등이 있었죠? that은요 쓰지 않을게요. 왜 that ever이란 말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이 있는데 여기다가 누굴 더한 거? 바로 이 ever이라는 말을 더한 거예요. 우리 ever이라는 의미 자체가 뭐냐면 여기에 y만 붙이면 뭐가 되죠? every가 되죠. 모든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ever입니다. 모든. 그래서 우리가 아, 모든이란 말을 여기다 넣어서 만들 수 있는 것이 복합관계 대명사구나 혹은 복합관계 부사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복합관계 부사도 한번 여기다 적어볼게요. 부사는 뭐가 있죠? 우리 아까 배웠던 when, where, why도 있는데 why는 쓰지 않아요. 그 다음에 how까지. 그래서 얘랑 얘를 나눠서 볼 겁니다. 자, 우리가 복합관계 대명사인 경우에 복합관계 대명사인 경우에 ever를 붙여서 who, whomever, whichever, whatever, whosever를 쓸 수가 있는데요. 얘네들은 우리가 다시 한번 봤을 때 선행사를 얘네가 포함한다는 거 우리가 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뭐로 바꿀 수 있냐면 이 whoever는 anyone, who, which나 what 같은 경우에는 뭐 anything, that 이런 식으로도 바꿀 수가 있는 아이들이 복합관계 대명사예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복합관계 대명사는요, 절을 어떻게 이끄냐면 첫 번째 명사절일 수도 있고요. 혹은 두 번째 양보 부사절일 수도 있어요.
양보라는 말이 뭐냐면 우리가 접속사에서 배울 텐데 뭐뭐일지라도라는 의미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명사절로 쓰였으면 여기 오는 누구든지, 누구든지, 누구든지. 근데 얘가 양보절은 누구일지라도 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게 양보절이라는 걸 일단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그런 의미도 의미지만, 아, 복합관계 대명사라는 아이는 명사절 혹은 부사절 역할을 할 수가 있구나. 더 이상 형용사절이 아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말 통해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이 명사절과 양보부사절을 이끄는 절이 이끄는 절이 불완전하다. 그래 가지고 그래서 이 복합관계 대명사가 명사절과 양보의 부사절을 이끄는데, 어, 어떻게 똑같지? 네, 이끄는데 이 이끈 그 절 자체는 불완전한 문장이 됩니다. 예문을 같이 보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먼저 얘는 좀 지우고 볼게요. 그래서 whoever asks me question, I will not answer it. 자, 누가 나한테 뭘 물어보든지 간에, 자, 아까 뭐라 그랬죠? 자, 양보부사절 같은 경우에는 뭐뭐일지라도 해석할 수 있다 그랬죠? 얘가 컴마가 쓰였기 때문에 얘는 부사절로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누가 질문을 한다고 할지라도 나는 그것을 대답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문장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게 똑같은 문장으로 whoever asks me question makes me happy라고 할게요. 나에게 질문한 사람, 어떤 사람이든 만듭니다. 나를 행복하게. 이게 뭐예요? 지금 얘는 지금 똑같은 문장인데 여기서는 주어로 쓰였고 얘는 명사절이에요. 얘는 지금 뭐로 쓰였냐면 부사절로 쓰였죠. 그래서 지금 보면 해석 자체도 얘는 뭐뭐일지라도고요. 얘는 뭐뭐든지, 누구이든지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얘기했죠. 이끄는 절이 불완전하다는 거. 여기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문장에서 어때요? whoever이 지금 문장에 뭐로 쓰인 거예요? 바로 주어로 쓰여서 바로 동사가 나왔죠. 불완전하죠? 주어가 없어 보이잖아요. 이 바로 뒤에 없잖아요. 그래서 불완전하다는 얘기를 한 겁니다. 그게 바로 복합관계 대명사예요. whoever이었으니까 방금 누구든지 누구일지라도로 해석하는 거고, which면 whichever는 어떤 것이든지, whatever는 무엇이든지, 그죠? whosever는 누군가의 무엇이든지, 누군가의 명사든지, 이렇게 여기도 명사가 뒤에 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올 수 있는 게 복합관계 대명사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요. 복합관계 부사는 어떨 것인가? 복합관계 부사. 복합관계 부사는 우리 아까 봤던 것처럼 아까 when이 있었고 where이 있었고 아까 why는 없다 그랬죠? how가 있었어요. 여기 뒤에 ever를 붙여가지고 만드는 건데 얘와 같은 경우에는 얘는 부사절로 바뀌어요. 부사절. 그죠? 물론 얘도 얘 부사절과 양보 부사절로 보이는데 하나는 뭐뭐일지라도 말이 안 들어가는 거고 하나는 뭐 그게 언제일지라도 나 거기 안 갈 거야. 그죠? 그게 어디일지라도 나는 거기 갈 수 있어. 뭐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니면 네가 가는 언제든 언제든 뭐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So whenever you leave, I will follow you. 그래서 네가 떠나는 게 언제라도 나는 너를 따라갈 거야 라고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어쨌든 이건 의미적으로는 중요하지 않고요. 결국엔 얘가 뭐예요? 부사절이 되는 거죠. 부사절. 그죠? 그럼 wherever도 마찬가지예요. 뭐 wherever you go. 네가 어디를 간다고 할지라도 <laughs> 똑같이 나는 너를 따라갈 거예요. 저 스토커 같아요. 그죠? 어쨌든 네가 어디를 간다고 할지라도 나는 너를 따라갈 거다라고 쓸 수 있는 게 whenever가 wherever이에요. 근데 하나 우리가 해석을 중요시 여기게 되는 게 바로 누구냐면 얘예요. However. 우리가 however를 뭐라고 알고 있어요? 그러나로 알고 있죠? 근데 however는요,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오고 그리고 주어 동사가 이끌어서 얘를 뭐라고 바꿀 수 있냐면 no matter how로 바꿀 수가 있어요. 물론 얘도 no matter when, no matter where 되지만 어쨌든 일단 no matter how로 바꿀 수 있는데 이때 의미가 뭐가 되냐면 아무리 형용사 혹은 부사한 주어 동사일지라도 라고 해석이 돼요. 뭐 일지라도. 즉 얘가 주어가 동사일지라도인데 예문을 들어보면 however smart you are, you can't solve this problem. 이러면 네가 아무리 아무리 똑똑하다고 할지라도 너는 이 문제를 풀 수가 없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뭐가 온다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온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복합관계대명사랑 복합관계 부사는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면 아, 복합관계대명사는 whoever, whichever, whatever, whosoever로 바꿀 수가 있는데 얘네들은 명사절이나 양보의 부사절로 쓸 수가 있다. 명사절로 썼을 때는 뭐뭐하는 누구든, 여기 오는 어떤 것이든, 뭐 어떤 무엇이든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고 해석할 수가 있는 거고, 양보의 부사절은 그죠? 누구든지, 누구일지라도, 어떤 것인들지라도, 그죠? 이게 무엇일지라도 라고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 양보 부사절도 얘네도 마찬가지로 뭐로 바꿀 수 있냐면 no matter 뭐 who, no matter, what, no matter, which 이런 식으로도 바꿀 수가 있어요. 그게 다 양보절의 특징입니다. 자, 여기까지. 그죠? 또 부사절 같은 경우에도 whenever, wherever, however이 있는데 나머지는 사실 해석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죠? 뭐 네가 떠나는 게 언제든지, 너가 가는 게 어디든지, 그죠? 뭐뭐이든지. 근데 however만 좀 기억을 하셔가지고 however, 형부, 주어, 동사가 오면은 아무리 형용사한 주어, 동사일지라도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관계부사랑 복합관계 대명사, 복합관계 부사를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뒤에 예문을 올려드릴 거니까 예문을 다시 한번 보시면서 스스로 해석을 해보시고 그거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